하면 얼마나 좋은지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 정은지의 가요광장 함께하고 있는 지금 시각은요. 열두 시 십일 분 이십사 초, 이십오 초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잠깐 보이는 라디오가 켜졌고요. 여러분, 일, 이 부지만 네, 지금부터 보이는 라디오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스튜디오에 네, 갑자기 특별한 게스트가 출연을 해주셨습니다.
네. 아, 예.
어떤 일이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강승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에.
아, 제가 바로 요 옆에서 어, 오늘부터 첫 방송하는 어, 새 가수라는 오디션 프로그램 <laughs> 제작 발표회를 하러 왔다가 어, 며칠 어젠가요?
<laughs>
며칠 전인가요?
아, 이틀 전이요.
제가 굉장히 어, 어, 굉장히 어, 아주 충격적인 기사를 봐가지고 예, 그래서 제가 그걸 좀 따지러 왔어요.
<laughs> 네네. 어, 네네. <laughs> 어, 네네.
정은지 씨가 연예인 친구는 단 한 명도 없다.
어.
뭐 이런 충격적인 기사가, 아니 그걸 우리 멤버들이 캡처를 해가지고 보여주더라고요.
<laughs> 아. <laughs> 아니, 잠깐 해명 좀 할게요. 제가 그것 때문에 안 그래도 일반인 친구뿐만 아니라 연예, 네, 연예인 친구분들이 연락이 왔어요.
예. 네네. 연락 많이 왔죠? 에이.
근데 제가 그날 아예 없어요 했다가, 아, 거의 없어요라고 했어요.
음, 음.
근데 저한테는 친구라는 의미가 자주 보고 연락도 자주 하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고민을 나눌 수 있는 친구를 얘기를 했던 건데 거의 없어요는 빠지고 그냥 아예 없어요만 기사가 나갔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헤드라인이 조금 그럴 수 있죠.
그쵸.
뭔가 이게 자주 만나는 사람들의 의미로 이제 친구라고 얘기를 한 거지.
그럼요. 아이, 그럼요, 그럼요.
아, 은지 씨 친구들이야 많죠.
아이. 아, 그리고 솔직히 승윤 씨, 제가 좀 자발적 아웃사이더 기질이 있잖아요.
예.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사실 저희도 막, 막 자주 보지도 못하고, 예.
음, 맞아요. 저 이렇게 잘 나오지도 않고. 근데 이제 막 정은지 컨셉이다.
예, 연락만 하고 그러죠. 아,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아, 정은지 친구 없는 척한다.
아닙니다. 좀 이해를 해주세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예.
아니, 근데 이렇게 또 갑자기 억울함을 토로하시려고 이렇게 찾아와 주신 거예요?
아니, 그냥 겸사겸사 얼굴도 보러 오고, 그 또 김동준님, 예.
네네. 네네. 김동준 님이요. 네.
근무 중에 직장에 친구 막 불러도 되나요? 아, 불러서 온 게 아니고, 예, 제가 자발적으로 바로 요 옆에 있었거든요.
<laughs> 제가 부른 건 아닙니다. 네네. 네네네.
그래가지고 자발적으로 왔습니다.
그, 승윤 씨 사실 그거 억울함보다 이 프로그램 홍보하러 오신 거 맞죠?
아, 아니, 아니야.
<laughs>
홍보할 생각, 사실은 출연할, 출연할 생각 없었고, 여기서 잠깐 광고 나올 때 그냥 인사만 하고 가려고 그랬는데, 네.
맞아요, 맞아요.
그냥 온 김에 또 방송을 또 안 할 수 없잖아요. 우리 방송쟁이들이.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승윤 씨가 이렇게 갑자기 나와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반갑고 기분이 좋고요.
<laughs> 예.
자, 이쯤에서 노래 들으면서 승윤 씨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은지 화이팅!
아, <laughs> 그럼요. 강승윤 아이야 들을게요. 안녕히 가세요.
네.